안녕하세요, 쎈축용쓰티비 캬큐입니다. 오늘은 에픽게임즈에서 새롭게 시작된 거대 할인전, 이름하여 늦여름 세일 소식과 더불어 현재 스팀에서 할인 중인 대박 게임들을 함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에픽게임즈는 여름 세일도 했었지만 그래도 요번에 늦여름 세일이라고 해서 대작 게임들도 많이 할인해 올려주니까 이건 또 이건 나름대로 쏠쏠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에는 금주의 무료 게임 소식까지도 깔끔하게 정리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달려가 주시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입니다. 크레토스 형이 간지나게 괴물 새끼들이랑 그리고 신새끼들 시원하게 잡아 족쳐버리는 액션의 맛이 정말 뛰어난 타이틀인데요. 아 근데 이거 라그나로크는 크레토스가 북유럽으로 넘어온 두 번째 이야기다 보니 전작인 갓 오브 워 요거는 꼭 끝내고 넘어오셔야 한다는 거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아 지금 갓 오브 워도 할인 중이니까 아직 안 해보셨다면 그것부터 먼저 Let's get it. 아무튼 액션 게임이 기본이지만 퍼즐이 굉장히 많고 어렵다 보니 이 부분에서 호불호가 좀 갈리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퍼즐 자식들도 패기있게 싹 다 때려 부수고 갈 가치가 있는 게임이라 꼭 한 번씩 해보시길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메인 스토리라인에 준비된 퍼즐 자체는 뭐 그닥 어렵진 않았어요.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오만 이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About anything beyond yourself.
Let more of our people die.
다음 게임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스 컷입니다. 뭐 일명 고스라 불리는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로 사카이 진이라는 한 남자가 사무라이라는 거추장스러운 명예를 내려놓고 각종 방법들을 사용해 몽골군들을 사냥해 나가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쇼다. 제목에 붙어있는 스시마처럼 대마도를 배경으로 하는데 진짜 멋들어진 그래픽으로 꾸며두었고 액션감도 어렵지 않지만 손에 땀을 쥐게 만들었으며 무엇보다 스토리가 생각보다 잘 꾸며져 있어서 엔딩까지 재미나게 따라가 볼 수가 있던 게임입니다. 거의 이 게임은 호불호가 안 갈리는 게임이라서 걱정 없이 Let's get it 하셔도 좋아요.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스 컷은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사만 이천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I sacrificed everything for my people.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 게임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입니다. 일본을 배경으로 하는 어크 시리즈 신작인데요. 흑인무사 사스케와 잠입 위주의 암살자 나오의 두 명의 더블 주인공 체제로 게임이 펼쳐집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몇몇 강조되는 메인 퀘스트를 제외하고는 원하는 캐릭터로 쭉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나오에가 사스케에 비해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컨트롤하면서 싸우는 맛이 좋았습니다. 다만 어크는 어크인지라 유비소프트 특유의 반복되는 맛, 거의 처음과 끝이 비슷한 그 맛은 여전하다는 점 주의해주시면 좋겠어요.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오만 이천구백삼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인데 그린맨 게이밍이 조금 더 저렴해요. 아 그리고 이번에 어크 오디세이, 오리진 신디케이트 등등 전부 엄청 저렴하니까 한 번씩 고민해보셔도 좋겠습니다.
Together, we will bring justice back to the people.
다음 게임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로 매우 훌륭한 그래픽 그리고 깔끔한 최적화, 몰입만 된다면 정말 재밌는 스토리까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게임인데요. 아 물론 이제 주인공인 에일로이의 외모는 호불호가 좀 갈리기는 합니다. 덜덜덜. 아 근데 이 게임은 중요한 게 있어요. 일 편인 호라이즌 제로던의 엔딩 이후에 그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오기에 무조건 일 편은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전투 방식이라든지 다양한 게임 시스템을 이해하는 것에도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컴플리트 에디션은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삼만 칠천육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Are you sure this isn't something you can handle yourself?
다음 게임 마블 스파이더맨 투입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일 편 그리고 마일즈 모랄레스까지 끝냈다면 이제 마블 스파이더맨 이 편으로 들어와서 또 한 번의 꿀잼을 느껴버리시면 되는데요. 앞에 저거 두 개는 엔간하면 클리어하고 넘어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쨌든 일 편보다 약 두 배가량 넓어진 오픈 월드로 꾸며졌으며 symbiote에 미쳐가는 피터 파커와 마일즈 모랄레스 두 명의 더블 주인공 체제로 이야기가 펼쳐지는데요. 멋들어지게 꾸며둔 뉴욕시티에 여전히 아름다우며 그 아름다움 속에서 꿈틀대고 있는 악의 무리들을 물리치는 액션이 아주 시원하고 어렵지 않아서 정말 재밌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스토리도 꽤 괜찮아서 좋은데 아쉬운 점은 엠제이 파트가 생각보다 좀 노잼이었어요. 마블 스파이더맨 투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오만 이백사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And quite possibly shape the future of the wizarding world.
다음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요즘에 가격이 완전히 박살나고 있는 꿀게임인데요. 진짜 저는 출시가 되자마자 정가 주고 샀지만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가지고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웠던 게임인지라 요즘 정도 가격이라면 꼭 해보시라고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Every corridor, every portrait, every stone in this castle tells the story, teaches and wizards came before.
오픈 월드 게임인데 해리포터에서의 마법학교 호그와트를 배경으로 이야기를 따라나가시게 되는데요. 해리포터랑 친구들이 나오는 건 아니고 그것보다 훨씬 과거의 오리지널 이야기로 다뤄지니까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Here you will meet lifelong friends and grow into your own magical abilities in classrooms of the world's most talented professors.
은근히 다양한 미니게임들도 재밌고 회피랑 parry 치면서 싸우는 전투의 참맛도 쏠쏠했으며 영화에서 보던 마법들을 직접 사용하면서 퀘스트를 수행하는 재미도 쏠쏠했던 게임이에요. 호그와트 레거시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만 오천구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And while your journey begins at Hogwarts, brewing potions, taming fantastic beasts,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 게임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입니다. 사실 라오어는 파트 투의 경우에는 뭐 여러가지 논란도 있지만 파트 원은 누구라도 인정하는 초갓게임인데요. 물론 이게 출시 초기에 꽤나 심각한 최적화랑 버그 때문에 평가가 나락갔었지만 지금은 많이 패치가 돼서 괜찮아졌기에 걱정 말고 Let's get it 해보셔도 좋습니다. 배경은 포스트 아포칼립스로 꽤나 으스스하고 깜짝 놀라는 장면들도 있는데 이 게임은 공포 게임은 아니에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라서 초반부 지나면 공포적인 느낌은 뭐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이야기가 진짜 미친 게임이라서 이거는 꼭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은 일반판 추천드리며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삼만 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Inch by inch.
다음 게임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입니다. 액션 어드벤처 게임, 진짜 모험하는 그 맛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는 게임 시리즈가 바로 언차티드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 언차티드 사 편 그리고 standalone 디엘씨 두 개가 합쳐져 있는 컬렉션판입니다. 어쨌든 이거 사 편이긴 한데 이걸로 입문하셔도 괜찮긴 해요. 그래도 앞선 이야기가 너무 궁금하시다면 추후에 일, 이, 삼 편 전부 합쳐진 네이선 드레이크 컬렉션도 한번 고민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래픽, 연출, 스토리, 캐릭터들 매력, 그리고 거기다가 퍼즐이랑 전투까지도 다 정말 재밌던 게임이라 누구라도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 게임이에요.
호불호 정말 안 갈리는 타이틀 중 하나입니다. 언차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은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이만 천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Destroy the world.
You must find her, Geralt.
다음 게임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두 번 말하면 입 아픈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최고 갓게임인데요.
Before the Wild Hunt does.
사실 위쳐는 전투 하나만 보고 시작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전투가 뭐 그닥 스펙타클하다거나 화려하다거나 멋들어지거나 그런 게임이 아니라 전투만 보고 시작하시는 분들은 실망하실 거예요. 다만 스토리가 진짜 미쳤습니다.
You'll find her, or someone who knows what happened to her.
메인과 사이드 스토리가 어마무시하게 어우러지고 각자 선택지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가지 이야기가 얽혀 들어가는 뭐 이런 디테일함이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Who are you? Do you know who I am? A legend can't be killed, can it?
그리고 플레이 볼륨이 엄청나서 꽤 오랜 시간을 잡고 천천히 플레이하셔야만 합니다. 한번 빠지면 미친듯이 이야기에 몰입되실 거예요.
The Wild Hunt will be here soon.
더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컴플리트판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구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They're coming for Ciri.
최저가 동률이에요.
The logging camps is even more dangerous.
다음 게임 데이즈곤입니다. 오픈 월드 좀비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Early on, as the pandemic spread, trainloads of corpses were brought into the wilderness for mass burial.
스토리도 몰입감이 괜찮고 그래픽도 꽤 괜찮은 편이며 좀비 새끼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괴롭히는 맛도 잘 살아있어가지고 오픈 월드 좀비 게임 찾는다면 강추입니다. 사실 뭐 좀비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뭐 그닥 무섭지는 않습니다.
These grave sites are now feeding grounds for freakers, making for some deadly rides and intense horde fights.
좀비가 무섭다기보단 그냥 사람이 더 무서워요. 꽤 오랜 시간 동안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 타이틀이니만큼 이렇게 할인되면 후회 없는 게임입니다. 데이즈곤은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이만 이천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Weather can be harsh and unpredictable. In the northern Cascade region, heavy rain.
다음 게임 레드데드 리뎀션 투입니다. 레데리 일 편보다 앞선 이야기, 즉 프리퀄을 맡고 있는 레데리 이 편인데요. 워낙 스토리가 객관지 뽕뽕하는 갓게임인지라 스토리에 대한 건 뭐 거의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Listen. Listen to me, all of you, for a moment.
이 편에서 일 편으로 어떻게 넘어가는지 그 자체를 알려드려도 스포가 되는 것 같아서 아무튼간에 아서 모건이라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루는데 그 남자의 희노애락을 완전하게 몰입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
Now, we've had a bad couple of days. I loved Daisy,
메인 스토리뿐만 아니라 사이드 퀘스트도 너무 재밌기에 꼭 다 해보시기 바라며 무엇보다 미친 자유도 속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마음껏 야망을 펼쳐보실 수가 있어요.
Jenny, Sean, Matt. They might be okay. We don't know.
다만 지티에이 마냥 범죄 막 저지르고 다니며 골아픕니다.
But we lost him.
여기 보안관들은 지티에이 경찰들 마냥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레데리 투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만 팔천이백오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인데 그린뱅 게이밍이 조금 더 저렴해요. 다음 게임 워해머 스페이스 마린 투입니다. 호우, 요번에 가격이 괜찮아서 할인 기다렸던 분들이라면 시원한 해병 형님 액션감 느껴보시기 괜찮은 타이밍이에요. 일단 이 게임은 시원하게 몰려오는 적들 한복판으로 뛰어들어가가지고 잔인하고 살벌하게 박살내버리는 그 액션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parry 타이밍도 그닥 빡빡하지 않아가지고 시원시원하게 액션의 참맛을 느껴볼 수가 있어요. 물론 다양한 총기들로 적들한테 총알 샤워시켜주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피브이 멀티 모드가 거의 메인 컨텐츠라고 보시면 좋은데 싱글 캠페인 모드도 있어서 혼자서 갖고 놀 수 있어요. 다만 이게 캠페인 모드가 너무 짧다 보니 저처럼 캠페인만 하고 끝낼 분들은 정가 주고 사기에 너무 비싸긴 합니다. 그렇기에 오늘처럼 할인가에 쏠쏠하게 들어갔을 때 가자! 아 그리고 이 게임은 뭐 그냥 일반판이면 충분합니다. 워해머 스페이스 마린 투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삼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지금 스팀에서도 할인 중입니다.
다음 게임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입니다. 요즘 할인에 진짜 스팀 한번, 에픽 한번, 그린맨 한번, 다렉 한번 뭐 돌아가면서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진짜 갓게임이니까 꼭 한번 시켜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턴제 베이스의 게임인데 단순 턴제 게임이 아니라 공격턴과 방어턴의 타이밍에 맞춰서 버튼 눌러주면서 싸우는 시원한 액션감의 일품인 게임이에요. 근데 얼마 전에 누군가가 댓글로 턴제 게임은 액션이 귀찮아서 천천히 하는 거라고 좀 아쉽다는 말씀도 있었습니다만 생각해보니 뭐 그 말도 일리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기존의 정통적인 턴제 방식을 벗어나 액션감을 복합시킨 이 게임의 특징이 정말 마음에 들었지만 이 시스템을 누구나 좋아하는 건 아니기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렇다 해도 게임 너무 재밌음. 스토리, 그래픽, 전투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던 게임이라 진짜 강추해요. 클레르 옵스퀴르 삼십삼 원정대는 구월 십팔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사만 구천삼백이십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이렉트 게임즈가 가장 저렴합니다.
Here he lies, where he
다음 게임 플래그 테일 번들입니다. 잠입 액션 게임으로 페스트, 즉 흑사병이 창궐하던 시기를 배경으로 이단 신문관들의 눈을 피해 하루하루 위험한 모험을 떠나는 누나 아마시아와 동생 휴고의 이야기를 그리는데요. 우수한 스토리도 좋고 그래픽도 좋고 잠입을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해야지 전략 짜내는 것도 재밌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번들판의 경우에는 일 편인 이노센스 그리고 이 편인 레퀴엠 두 개의 타이틀이 한 방에 묶여있는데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무엇보다 일, 이 편 둘 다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라 오늘 정도 할인이라면 무조건 let's get it. 플래그 테일 번들은 구월 십육일까지 스팀에서 이만 칠천구백삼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Forces you cannot comprehend.
다음 게임 발더스 게이트 쓰리입니다. 턴제 게임의 왕이라고 칭해도 좋을 만한 갓게임인데요. 단지 이 게임은 시간이 좀 필요한 타이틀입니다. 물론 디비니티와 같은 라리한 게임들의 경험이 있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게임 센스가 탁월하신 분들은 바로 게임 이해하고 적응하면서 게임에 몰입할 수도 있겠지만 저도 처음에 몇 시간은 꽤 게임에 적응하기가 어려-, 힘들더라고요. 물론 한번 적응되니까 그때부터는 미치게 빠져들게 됩니다. 특히나 다양한 모드들이 많이 존재하기에 좀 검색해보시고 필요한 것들을 설치하신 뒤 Let's get it 하는 것도 좀 더 편하게 적응하실 수가 있는 방법이겠군요. 아무튼 할인에 자주 안 올라오는 게임이니까 요렇게럼 떴을 때 바로 달려가! 발더스 게이트 쓰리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구월 구일까지 스팀에서 사만 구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금주의 무료 게임 소식인데요. 이번 주에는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다음 주는 보니까 모뉴먼트 밸리 투, 배틀 오브 폴리토피아, 그리고 고스트러너 투까지 총 세 개가 준비가 되었더라고요. 다음 주도 제가 꼭 정리해서 오겠습니다. 아무튼 금주의 무료 게임은 모뉴먼트 밸리 원입니다. 퍼즐 게임인데요. 주인공은 침묵의 공주 아이다로 monument를 움직여가며 새롭고 환상적인 세계를 탐험하는 길을 만들어가는 뭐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근데 스팀 평가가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만큼 상당히 잘 만들어진 게임인 것 같은데요. 퍼즐 게임 좋아한다면 바로 다운받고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뉴먼트 밸리는 구월 십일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에픽게임즈 늦여름 세일 그리고 스팀 할인 게임의 무료 게임 소식까지 전해드렸는데요. 에픽게임즈는 가끔씩 이렇게 대박 게임들을 몰아서 한방에 할인해줄 때가 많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추가 할인 쿠폰 막 뿌렸었는데 요즘에는 그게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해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주에도 또 신나는 스팀 그리고 에픽게임즈 소식들로 찾아올게요. 센축 빼빼뿅.